아, 네. 오늘도 몇몇 부분은 수리하기 위해서 차에 왔는데요. 일단 저번에 여기 요 없죠, 지금 여기 스토퍼가 없습니다. 이거 조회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제가 어떻게 저기를 더블유피씨를 계속 조회해서 요 아래 거랑 똑같은 부품을 찾아냈습니다. 품번은 엠에이치 공사삼 오육칠팔육이네요. 여기 이 스토퍼. 이 스토퍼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차를 바로 조회했을 땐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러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조회해가지고 역으로 그 구글링을 통해서 이미지를 본 후에 더블유피씨에 역으로 이 부품 번호를 넣으니까 나오더라고요. 검색하기 참 힘들었어요. 바로 장착하겠습니다. 장착을 여유있게 두 개를 샀고요. 아, 잘 안 벌어지네. 자, 안 맞으면 어떡하지? 자, 요거 한번 끼워보겠습니다. 여기에 딱 끼우면 딱 들어가겠죠? 아, 아, 사이즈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망치로 좀 때려야 되나? 제발 좀 들어갔으면 좋겠네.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? 잘 넣는 방법이 없나? 문을 끝까지 연 뒤에 넣어볼까? 아, 돌리면서 넣어보도록 하죠. 돌리면서. 돌리다 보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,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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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들어간 건지 만 건지 잘 모르겠다. 들어간 건가? 이게 들어간 건가 만 건가? 자, 안 들어간 것 같네요. 아, 요거 방법을 좀 연구한 뒤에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드디어 완벽하게 넣었습니다. 결론은 뭐 그냥 계속 돌리면서 넣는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제가 아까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렸는데 이렇게 이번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들어갔어요. 자, 그 다음 작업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작업은 여기 보시면은 저번에 여기 용접한 데 있죠. 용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이나? 어찌 하면 좋나 이거?
여기 보시면은 보세요. 걸리긴 걸리는데 이렇게 뭐 이 슬라이드 도어를 닫다 열다 하다 보면 또 이렇게 풀려요. 아까 이렇게 풀린 상태로 있었죠. 그래서 그냥 밀리면 돼 있죠. 그래서 결론은 이거를 교체하려고 틀을 아예 샀습니다. 틀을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이 이 용접을 하는 가격이나 저 틀을 하나 사는 가격이랑 같더라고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신품을 교환할 걸 그랬어요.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창틀을 탈거를 해야겠죠. 탈거를 한 뒤에 다시 찍겠습니다. 아, 네. 그리고 오늘 좀 이걸 이왕 뜯으면서 재밌는 걸 할 건데요. 얘를 뜯고 이 뒤에 있는 이 친구도 같이 뜯을 거예요. 뭐냐면 이 봉고 쓰리 코치 모델은 여기 있는 창문이 보면은 한쪽에 이렇게 버클이 없어요. 보면 한쪽에 이렇게 버클이 없고 반대쪽에 버클이 있는데 저것도 되게 조금밖에 안 열립니다. 왜 그러냐? 어, 이 바로 앞에 슬라이드 도어가 있어요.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가 있죠. 이 만약에 여기가 일반 창문처럼 이렇게 양쪽이 다 활짝 열리는 창이라면 활짝 연 상태로 뭐 머리를 내밀거나 요런 상황에서 이 앞에 슬라이드 도어를 확 열어버리면 치명상을 입겠죠. 심하면 사망에 이르기도 하겠죠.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로 이렇게 막혀 있는데, 저희는 어차피 저 혼자 타거나 와이프랑 둘이 타거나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창문도 일반, 어, 활짝 열리는 창문으로 교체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 두 개 다 벗겨서 저기 슬라이드 도어용 저 프레임이 이 뒤에도 호환이 되는지 그걸 보려고 하는 겁니다. 둘 다 뜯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탈거를 했고요. 갈아낄 창틀의 품번을 공유합니다. 품번이 어라, 품번이 어디 갔지? 아, 있다. 칠이 에이 영 케이 칠이 에이 칠이오오공 비. 자, 슬라이드 도어 쪽 창입니다. 네, 순서는 이 창틀 안에 보면 이 안에 글래스 런이라고 해서 그 고무와 이, 이 물을 잘 튕겨내는 성분이 이렇게 섞 조합되어 있는 벨벳 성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조합되어 있는 이 고무를 새 틀 안에 끼고 그 다음에 저 창문을 조립하면 됩니다. 그리고 그 틀을 끼울 때는 여기 슬라이드 도어 창문이랑 이 슬라이드 도어 위치를 서로 반대로 끼울 겁니다. 일단 왜냐면 여기 창틀이 바로 뒤에 창틀과 호환되는지를 봐야 돼서요. 그렇게 끼려고 합니다.
아, 네. 여러분, 이 쫄대를 조립하고 있는데, 쫄대 조립할 때는 항상 이 두꺼운 부분, 이쪽을 보면 얇거든요. 얇은 부분, 두꺼운 부분이 외부로 노출되도록 이렇게 조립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외부로부터 빗물이 아예 안 들어오진 않지만 잘 들어오지가 않게 됩니다. 반드시 그렇게 조립하셔야 됩니다. 네, 지금 앞 창문 종류와 여기 지금 없죠. 뒷창문 종류가 바뀌었는데 틀 사이즈가 호환이 되네요. 다행입니다. 제, 어, 계획대로 돼가고 있고, 이제 신품 여기, 어, 채우는 부분을 마저 채워주면 되는데요. 여기 아래에 하나만 일단 이렇게 채워놨어요. 이렇게 빠진, 이탈되면 안 되니까. 이제 저 부분과 저 윗부분 보이죠? 저기를 채우면 작업이 끝납니다. 네, 제 생각대로 돼서 다행입니다. 나중에 여기도 이제 여기는 창문을 하나 구해가지고 양쪽 다 여닫을 수 있게, 그때 물론 이 틀도 여기 고리 있는 동일한, 오늘 산 도, 것과 동일한 품목으로 하나 구비를 해야겠죠. 그렇게 해서 교체를 할 겁니다. 음, 요거 뱀띠 고무 다 끼고 마무리하고 여기 구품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을 했고요. 원래 슬라이드도 뒤쪽에 달려야 되는 이 안전, 이 못, 열지 못하는 안전창을 일단은 슬라이드 도어에 끼웠고요. 다행히 사이즈가 동일해서. 그 다음에 어, 양방향 다 열 수 있는 이 창문을 슬라이드 도어 뒤쪽에 체결했습니다. 여기는 이, 여기 이쪽에도 배지가 있는 창틀과 그 다음에 이 배지가 달린 창문 하나를 사서 어, 여기도 개방감 넘치게 바꿀 겁니다. 어, 원래 안전창문이 요 위치에 달려 있어야 되지만 저희는 어차피 저 혼자 타거나, 아까도 말씀드렸죠. 저 혼자 타거나 와이프와 둘이 타거나 하기 때문에 그럴 위험성이 적을 것 같아서 개방감을 선택하려고 합니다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여야겠죠. 어, 저는 이제 올라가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어, 안녕 할 건데 요거는 이제 갖다 버려야 되겠죠. 네. 여러분 그러면 안녕.